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주 찬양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주 이름 찬양 눈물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한 할지라도 비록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모든 축복 주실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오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질문으로 시작하려고 해요. 여러분은 우리가 함께 모인 교회 공동체, 중고등부 공동체가 어떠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이 질문을 계속 생각해보며 마치는 시간까지 잘 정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의 마지막 권면 부분이에요. 여기에는 교회의 신앙 공동체가 어떠해야 하는지 제시되어 있죠. 여러분은 각자가 속한 공동체, 그리고 본인이 맡은 크고 작은 역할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이에 대한 대답으로 오늘 말씀은 다음의 구절들을 통해 신앙 공동체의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 힘쓰고 다스리는 자들의 수고를 알고 사랑으로 화목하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에게는 셀 선생님, 전도사님, 그리고 부모님 등 함께하는 공동체 속에서 여러분을 위해 항상 힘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분들에 대해 감사하고 사랑함으로 화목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어지는 내용에는 게으른 자를 권계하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혹시 여러분은 권계하다라는 말의 정확한 뜻을 알고 있나요? 저는 살짝 헷갈려서 사전에 찾아보니 잘못함이 없도록 타일러 주의시키다 라고 정의하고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저마다의 시선과 기준을 가지고 타인을 바라보곤 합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에게 무관심하거나 혹은 함께하기 어려운 마음에 그들에게 다가가지 않는 경우가 생겨나게 돼요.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된 공동체로서 사랑으로 바로잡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무조건적으로 가르치려 하거나 자신이 옳음을 주장하며 타인에게 창피를 주라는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 함께하고 올바른 방향성을 안내해 주라는 것이죠. 즉, 서로가 형제된 마음으로 보듬어 깨우칠 수 있어야 해요. 이러한 맥락을 이어 다음에 나오는 세 가지의 내용은 공동체를 이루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자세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를 붙들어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아주라고 기록하고 있죠. 성경에서 말하는 약한 자는 곧 믿음이 연약한 자이기도 하고 마음이 연약하고 어려운 사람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 마음이 약한 혹은 힘이 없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삶의 어려움을 겪어 지친 친구, 사람으로부터 상처받아 마음이 다친 친구, 혹은 교회에서 크고 작은 언행들로부터 어려움을 겪은 친구 등 주위를 둘러보면 내가 무심코 지나쳐버린 소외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에 대해 로마서 14장 1절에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렇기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 마음이 약한 사람에게 비판하기보다 격려하고 옆에서 함께 걸으며 붙들어 주어야 해요. 더 나아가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으로 대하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끼치면 그대로 갚아줘야지 하는 생각을 자주 하나요? 아니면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는 마음으로 지나치곤 하나요? 그 반응이 무엇이든 간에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악에 대해 선으로 갚는 모습이에요.
로마서 12장을 보면 이와 비슷한 말씀이 또 나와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표면적으로 본다면 해를 끼친 사람에게 그에 맞는 응징으로 갚아주지는 못할 망정 그냥 지나치기도 힘든데 악을 선으로 대하라니 참 어려운 말이죠. 저도 앞서 나온 이야기 중에서 이 대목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인간은 악에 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선의 기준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악을 선으로 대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에 마땅한 결과를 이루실 것이기에 우리는 전혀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구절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세 가지, 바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대목이에요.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지난 저의 삶이 떠올랐어요. 여러분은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공교롭게도 저는 지난 몇 달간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딱 이 세 가지가 가장 어려웠어요. 저의 일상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감사와 기쁨이 사라졌다기보다는 제 마음의 감사와 기쁨, 그리고 믿음의 고백이 점차 소극적으로 바뀌었음을 많이 느꼈습니다. 당장 내년, 졸업 후, 그리고 그 이후의 먼 미래의 계획을 내다보면서 마음의 걱정과 근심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그렇게 근심이 머리에 가득하게 되니 주님께 기뻐하기보다는 볼멘 소리를 내게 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쉬고 싶고 모든 것에 감사하기보다 부족하고 어려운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스스로도 안타까웠고 바로잡아야지 싶었지만 마음의 중심이 좀처럼 바로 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공동체를 통해 사랑으로 제 마음을 만지시더라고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저의 어려움이 기쁨으로 바뀌고 공허했던 마음이 조금씩 기도로 채워졌고 마음 깊은 곳의 근심이 오히려 있는 그대로 감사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언뜻 들으면 말도 안 되고 비상식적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우리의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사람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을 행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렇게 주님께서 당신이 허락하신 공동체를 통해 저를 회복시키셨어요. 앞서 바울이 신앙 공동체에게 권면했던 그 행동들이 제가 속한 공동체를 통해 이루어지며 저에게 위로와 용기가 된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 이야기를 시작하며 했던 질문을 기억하나요? 여러분에게 신앙의 공동체는 어떠한 이미지인가요? 딱 한 가지 단어로 이렇게 해야만 한다 라고 정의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공동체로 묶인 우리는 궁극적으로 거룩한 공동체의 모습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처럼 게으른 이는 타이르고 약한 자는 격려하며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사랑으로 함께해야 합니다. 더욱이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며 악을 선으로 대하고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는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어야 해요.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인내함으로 끝까지 함께 걷는 것이죠. 지난주 전도사님께서 설교하시며 거룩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죠? 부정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거룩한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셨어요. 그렇기에 주님의 뜻을 따르는 거룩한 사람으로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야 해요. 그 거룩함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선으로, 사랑으로, 인내함으로 다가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한 믿음의 공동체가 완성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행하는 작은 행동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루어질 때 그 선한 영향력은 믿음의 공동체뿐만 아니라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전해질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모든 순간마다 그 크기에 상관없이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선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길 소망합니다.